아, 언니 20kg. 이거 사진 찍어 빨리.
근데 저기 홀드가 있을까요?
전자담배를 포함한 모든 종류의 흡연은 엄격히 금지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우리 가영. 베트남 가영. 정말 힘들게 출국, 입국 수속하고 2시에 버스를 예약해놔가지고 저희는 바로 여기서 쌀국수 공항에서 먹고 가려고 합니다. 7,000원? 비싸요. 공항이라서.
자, 고추. 응. 치즈 넣어야 돼. 와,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이거 먹어야겠다. 너무 맛있어.
와, 고추 진짜 맵다.
씹었어?
와, 진짜 매워. 와. 와.
뭐야? 물 먹어, 물 먹어.
와, 진짜 맵다. 와. 와. 와.
물 씹다 어제.
와. 저희는 일단 버스 바로 하장에 가는 버스 예약해둬가지고요. 나와서 오른쪽으로 가면 됩니다. 공항에서 출금했는데 수수료가 어마무시합니다. 달러 구해주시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여기서 만나기로 했어요. 컨디션은
Good.
있는 것 같은데.
우리 가지.
야, 우리 어디로 가는지 알아?
My name and your boss. 님.
프라이빗하게 이렇게.
To the toilet, please quickly. Please check your wallet, phone, and jewelry before getting.
이게 휴게소입니다.
아, 이거 뭔데? 나 조금 잤어.
이거 잘 잤는데.
잤지?
이거 대만에 있는 거랑 똑같다.
그렇네.
화장실 있는데 안 가봤지만 보통 이런 데는 깨끗하지 않을 것 같은데.
한 번만 다 내릴라나?
현비 어때? 더러워. 꿀팁? This one?
꿀팁?
근데 지금 4시쯤이니까 아직 4시간 정도 더 갈 것 같아요.
일찍 갔다.
아, 나 너무 많이 자가지고 오늘 밤 잠 다 잤다. 잠자긴 되게 좋지 않아요? 우리나라 이런 거 없지?
진짜 잘 잤어요.
도입이 필요하다.
어디서 왔어요?
오! 우와! 우와, 우와.
아니 왜?
부산이요.
어? 부산? 그게 부산 같아.
것 같은데?
아닐 텐데.
내가 55이야.
아버지보다는. 네?
되면은 3천 정도?
어? 3천 정도?
<laughs> 3천 정도.
아니, 부장님 정도지.
아, 부장님 정도.
이거 하셨네. 우리 셋이서 오토바이 타려고 온 거야?
네.
네.
아, 진짜?
하장 가세요. 아, 맞네. 하장 가는 버스구나.
아, 상관 보스니까.
<laughs> 근데 저희는 이지라이더.
할 거예요?
아, 이지라이더.
네.
그거 괜찮지.
<laughs>
왜냐면 딱 벌금이 너무 비싸져가지고.
안 되나?
네.
말로.
아, 옆집이었어요?
어.
<laughs>
하장이 6년 전부터 올라 그랬다가 결국엔 오늘 왔는데.
며칠 묵으시는?
15일 끊었는데 이게 날씨가 추워가지고 오래 못 있을 것 같아. 원래는 이렇게 한 바퀴 뒤로 돌라 그랬더니.
그러면 2층은 느낌이 어때?
아, 2층이 좀 더 흔들리는 것 같긴 해.
아, 그렇지.
아니, 아래층보다 위층이 더.
아, 나아요?
아, 위에 가고 싶다.
흔들리는 게?
아니, 흔들리는 거는 뭐 산길 가면 좀 안 좋겠지.
또 2년 전에는 나트랑부터 그 호치민까지 쫙 여행했거든요.
네. 아, 세 줄짜리?
세 줄짜리 타고 했었는데 그때는 1층만 3번인가 탔는데 오늘 2층 처음 탔는데 뭔가 2층이 좀 많이 흔들리는 것 같긴 한데.
2층 달라? 2층이 더 많이 흔들려? 아, 그냥 망고네요?
아, 괜찮아. 단점은 누워있을 수만 있고 앉을 수가 없어요. 자꾸 자니까 붓네요. 또 잠이 와. 갑자기 다른 사람들보다 빨리 내려줬는데.
하이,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아침은 3,500원 정도로 내면 됩니다. 여기 화장실이 포함되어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오늘 아침에 각자 다들 집에서 6시 늦어도 나와가지고 지금 14시간 만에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이 정도면 유럽 온 거 아니냐? <laughs>
아까 우리 먹었던 거네? 멀지 않나요, 여기서? 왔다, 왔다. 오, 맛있겠다.
맛있다. 2,500원, 2,500원.
맛있다.
그래도 이게 제일 비싼 3,500원. 2,500원.
레알 맛있다. 바삭바삭함 엄청.
근데 이거 맛있는데 뭐가 빠진 맛이야.
똑같은데. 맛은 똑같다.
음.
맛있다.
음.
맛있어, 맛있어.
물 얼만데? 5,000.
세제야.
이거는 얼마야?
250원. 250원. 나이스 맞아.
이거는? 1,000원이네, 그러면.
한국 돈으로 1,000원.
1,000원이네.
괜찮지, 괜찮지. 희영이 중국어 잘해, 은비야.
다 까먹었어요.
Native speaker야. 중국인이야, 거의 수준이야.
오.
그래서 우리가 같이 여행 다닐 때 영어로 말 시키면 내가 대답하고 중국어로 말 시키면 희영이가 대답했어.
네. 좋다.
<laughs>
근데 나 약간 마음이 놓였던 게, 왜냐면 내가 항상 여행 가면 내가 물어보고 길 찾고 다 했는데 이번 여행 결과 있으니까 조금 <laughs> 다행이다. <laughs> 언어 능력자 언니들이랑 다니다. 어? 멍멍이다.
몽몽이다. 나 캐캐 빌리지를 위해서 추를 가져왔다고. 한국에서도 받기 힘든 팩을 희영이가 <laughs> 20kg 짐을 에스테틱을 가지고 왔어요, 한국에서. 그래서 그냥 팩 아니고 모델링 팩 갑니다.
움직이면 안 됩니다. 얘가 해줬어요. 얘까지 해줬어요.
하장루프 출발합니다. 저희 바이크 버디는 소니요, 소니. Enjoy your life! Enjoy your life! Sexy lady.